안녕하세요. 다솜도배방입니다. 오늘은 벽지 위에 페인트 시공을 하고 도배를 한 두 번 정도 한 현장이에요. 지금 현장에 왔는데 벽지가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 있죠. 떨어진 이유는 예전에 벽지 위에 페인트를 바르고 그 위에 도배를 한 두 번 정도 했어요. 그 두 번 도배를 하는 동안에 벽지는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었죠. 하지만 이 벽지 위에 페인트 시공은 언젠가는 페인트가 일어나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그 시기는 그 집의 환경에 따라 가지고 좀 차이는 날 수가 있죠. 한 2년 후에 벗겨진다든가 7년, 8년, 뭐 10년 후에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안의 어떤 환경, 뭐 예를 들면은 습도라든가 뭐 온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페인트가 떨어지는 시기는 일정하진 않지만은 일반적으로 페인트가 떨어지는 거는 대부분 다 해당이 돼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지금 벽지 위에 페인트가 다 떨어지면서 그 위에 시공한 벽지가 이런 식으로 다 떨어질 수밖에 없죠. 보시면은 페인트가 다 저렇게 이제 일어나 가지고 떨어지죠. 그런데 지금 도배를 페인트를 바르고 나서도 한 두 번 정도 이상 도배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 두 번 바르는 동안 두 번째 도배할 때에도 잘 붙어 있었는데 이게 왜 떨어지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런 환경적인 요인도 있지만은 도배를 여러 번 하면은 이 벽지가 늘어났다가 이제 젖어 있으면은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도배를 처음 바르면은 기존의 벽지가 늘어나요. 늘어났다가 마르면서 줄어들죠. 그런 과정을 도배를 여러 번 할수록 반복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잘 발라져 있는 페인트를 당기는 거죠. 그 페인트 위에 바른 벽지를 도배를 하면서 젖었다가 마르는 과정, 그런 과정을 도배를 여러 번 하면 할수록 반복해서 그 페인트 위에 벽지를 당기는 거죠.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번 도배를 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좀 빨리 떨어진 경우죠.
일반적으로 한 3번 정도 이상 도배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약한 부분들 먼저 떨어지더라고요. 또 이 떨어지는 게 한 현장이라고 하더라도 뭐 안방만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나서 몇 년 후에 작은 방에 떨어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 떨어지는 시기도 같은 집이라고 해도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이런 뭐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이 페인트 위에 도배를 하는 경우는 사실 좀 위험하기는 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 페인트를 벽지를 다 제거를 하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 이유는 이따가 영상에서 나오는데, 그 겉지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속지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페인트 위에 도배를 처음 할 때는 그냥 본드를 발라 가지고 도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렇게 페인트가 발라져 있는 벽지를 뜯다 보면은 그 속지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도배 시공을 할 때 벽지 제거를 귀찮아서 안 하는 경우보다도 이런 식으로 벽지를 제거하면은 저 단차도 생기고 저렇게 황토 색깔 석고보드가 노출이 되면은 벽지 색깔이 변해버려요. 누렇게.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물론 뭐 부직포나 아이텍스 시공을 하면은 좋겠지. 또 비용이 추가되니까 모든 경우에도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벽지를 뜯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창가 쪽이나 외벽 쪽에 단열재 부분들은 어, 다 일어나는 경우가 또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런 부분들은 또 도배를 새로 하게 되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잘 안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벽지는 웬만하면은 잘 붙어 있으면은 안 뜯고 하는 게 일반적인 도배 시공하는 분들의 그런 방법이에요. 지금 벽지를 이렇게 뜯었는데 저렇게 황토 색깔이 보이는 부분들은 초배를 하지 않거나 그러면은 아크졸을 발라도 사실 색깔이 변할 수 있죠. 그러니까 벽지가 아주 흰색을 도배를 할 경우에는 색깔이 변하는 것을 미리 소비자분한테 이야기를 하고 진행을 해야죠. 안 그러면 처음부터 벽지 색깔을 좀 진한 뭐 그레이 색깔이라든가 뭐 아이보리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해서 벽지 변색이 되더라도 표시가 덜 나게 그렇게 진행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일어나면은 그 일어난 부분에 도배를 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벽지가 떨어질 확률은 낮죠. 지금 그래도 본드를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본드를 바르고 나서 도배를 시공을 하는데, 한번 떨어져 있는 부분들이, 페인트가 떨어져 있는 부분들에 본드를 발라가지고 벽지를 바르면은 그 부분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의 페인트가 떨어진다고 해도 군데군데 붙잡아주고 있으니까 벽지가 떨어질 일은 사실 거의 없죠. 물론 페인트와 상관없이 도배를 여러 번 하게 되면은 그 벽지가 젖었다가 마르는 그런 이제 뭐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과정에서 기존의 벽지를 당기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페인트와 상관없이 벽지가 떨어지는 경우가 사실 좀 많죠. 많다 보니까 오래된 집이 벽지가 떨어지는 이유는 아마 그런 요인이 가장 많을 거예요. 벽지 도배를 여러 번 하면서 그 기존에 처음에 붙어있던 벽지, 아무래도 뭐 콘크리트 면에 붙어 있으면은 좀 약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의 벽지를 이제 말랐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면서 당기죠. 석고보드 부분은 사실 뭐 오래되어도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죠. 그 코너 부분에 페인트가 발라진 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석고보드 위에 붙어있는 벽지는 거의 떨어지는 일이 없죠. 지금 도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도배를 하다가 창가 쪽에 사실 칼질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렇게 석고보드가 보이는 부분은 저렇게 뭐 초배를 하지 않고 그냥 발라버리면은 벽지 색깔이 변해 버리죠. 더군다나 오늘 시공하는 벽지가 좀 밝은 색이에요. 밝은 색이다 보니까 그냥 도배를 하게 되면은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누렇게 변색이 되죠. 물론 저렇게 초배를 하고 도배를 한다고 해도 저는 황토 색깔 부분의 벽지들은 색깔이 변해요. 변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도배를 왼쪽 벽면을 하다가 창가 쪽에서 칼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창가 쪽을 저런 식으로 벽지를 맞춰서 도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벽지를 붙이는 거죠. 일반적으로 셀프 도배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저런 창가라든가 문틀 이런 부분을 마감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렇게 코너 면에서 마감을 하는 방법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처럼 이렇게 벽지를 먼저 잘라 놓고 그 속에다가 넣는 경우도 있지만은 도배를 오래 하신 분들은 감각적으로 벽지 두 겹이 겹쳐지더라도 위에 한 겹만 벽지를 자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예, 그리고 오늘 현장이 페인트 위에 도배를 여러 번 한 현장인데요. 이런 경우에 사실 벽지가 떨어질 거를 그 시기를 예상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페인트 위에 도배를 하는 경우 하자가 좀 많이 나는 편이긴 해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